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에 김건희 여사 개복주를 채워서 가둬둬야 된다라는 글이 이제 올라와서 지금 난리죠. 자, 그런데 그 글을 게시한 사람이 한동훈이라는 이름을 사용한 사람입니다. 근데 한동훈이라는 이름을 사용한 자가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인지는 지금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더 의심스러운 것이 뭐냐면 한동훈의 장인 진형구라든가 아니면 부인인 진은정 그리고 그의 딸 뭐 등을 포함해서 모든 가족들의 이름으로 윤석열 부부를 비방하는 글들이 많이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그 국민의힘 게시판은, 당원 게시판은 실명 인증을 하지 않으면은 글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더 이제 의구심이 생기는 겁니다. 뭐 드루킹이다, 드루킹 의혹이다라고 지금 장예찬 그 전 최고위원, 청년 최고위원은 그렇게 의혹을 제기하고 있고, 자, 그리고 홍준표 대구시장도 지금 이 전선에 뛰어들었습니다. 이것은 뭐 감사라든가 뭐 조사라든가 이렇게 할 것이 아니고 이거 수사를 의뢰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또 변희재 대표 아시죠? 미디어워치 변희재 대표도 지금 변희재 대표는 미국에 가 있는 걸로 아는데 이 변희재 대표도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한동훈을 까는 데 있어서, 한동훈을 치는 데 있어서 본인도 뭐 동참할 수 있다, 뭐 이런 어떤 메시지를 또 남기기도 했습니다. 지금 어쨌든 지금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지난 그 집회에서도 우리가 그 9일날 집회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신혜식 대표 그리고 우동균 그 다음에 이병준 TV 박완석이 홍철기 김사랑 뭐 그리고 목격자 K 뭐 등등 해서 이 활동가들, 자유 유튜버들, 자유 활동가라고 이야기해야 되겠죠. 이분들이 지금 그 한동훈 대표를 지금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공격이라는 것이 그냥 그 인간이 싫어서라기보다도 하는 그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그동안 많은 그 대립각을 세워오고 마치 이재명과 함께 편을 먹어서 공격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에다가 지금 현재 그 당원 게시판에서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비방하는 글이 올라와서 지금 이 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이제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점점점 이 전선이 확대되고 있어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홍준표도 참전했고, 뭐 그 다음에 장예찬도 참전했고, 변희재도 이제 참전을 할 것 같아요. 자, 거기에다가 김민전, 뭐 김재원, 그리고 저도 지금 참전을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앞으로 점점점 더 많은 그 유튜버들, 활동가들이 이 전선에 참여할 것이다.
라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바람을 이제 계속 이어가서 윤석열 대통령 그러니까을 이제 지켜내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다음 우리가 어떻게 찾아온 정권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하도록 그렇게 둘 수가 있을 것이며 또 하나는 정권을 빼앗길 수가 있겠느냐라는 게 제 개인적인 그 생각입니다. 따라서 차기 대통령 후보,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김문수 그 전 장관을, 현 장관이죠. 장관을 제가 굉장히 존경하고 좋아합니다만은 그건 아직 모르는 거죠. 그 대통령 대선 후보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지금 이 바람을 몰아서 한동훈만큼은 제거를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동훈이 이야기하는 국민의 눈높이라는 것은 한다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은 그 민심이 일어서 공산주의 하자 그러면 공산주의 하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심에 따라서
마치 김구가 그렇게 행동을 했지 않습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해방정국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그 당시에는 7, 80% 이상이 공산주의에 전부 다 선동당한 상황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승만 대통령은 자기의 의지를 굽지 않았고 결국은 대한민국을 건국해냅니다. 자, 이때 그 김구라는 그 인간이 그 북으로 넘어가서 그 김일성이 주최한 연석회에 참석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단독 정부는 세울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이승만 대통령하고 등을 집니다. 근데 그 당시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김구에 대해서는 호평하지 않습니까? 이 대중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하지만은 미래를 내다봤던 이승만 대통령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자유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밥을 먹고 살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따라서 지금 그 한동훈 대표의 노선이 김구 노선과 많이 닮아 있다. 그리고 좌파와 어떤 연합하는 그런 뉘앙스를 많이 지금 풍기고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이번에 한동훈이를 제거하지 못하면은 국민의힘은 완전히 찌그러질 수가 있고 좌파들한테 점령당할 수 있다. 정말 급박한 상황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내일이죠. 아마 내일도 아마 국민의힘 당사에서 자유우파 유튜버들이 대거 지금 가서 시위를 할 겁니다. 아마 그 국민의힘 당원들도 함께 나갈 것 같은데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나와서 함께 했으면 좋겠다.
국민의힘은
좌파들한테 내줄 수 없다. 이러한 각오로 내일 우리가 전투에 참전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